지령을 내려주세요.
같이 힘내요. 역시 내가 나서야겠네.
인간 주제 선을 넘지 마라!
잡았다냥? 잡았다냥? 반성하라고.
암왕제군을 위하여.
심판한다. 앗! 치, 치, 자.
날 만만하게 보자.
천년의 원한을 어찌 갚을까?
타! 자!
내가
오늘이야말로 묵은 원한을 전부 청산하지.
얼음과 서리가
자!
방해하지 마세요.
샘물 요정 가지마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공연? 눈바람의 형상.
지금 선고한다.
천년의 원한을 어찌 갚을까?
준비됐나요?
세계
이곳이 니놈들이 묻힐 곳이다.
천년의
잡았다냐? 냥냥. 날 만만하게. 바바라, 달려. 내가 뭐 잡았다냐?
가루로 만들어주마.
얼음과 서리가
기운 차리세요. 튀어라 특제.
꽃이여, 타올라라! 째, 채, 헛, 헛, 채, 째,
하루살이에게 내일은 없다.
유리처럼 흩날려라.
대지의 진노는 잠재울 수 없다. 난 사라지지 않아.